감사합니다. 우리 렘넌트들을 축복하시고 요나서를 통하여서 내가 왜 공부를 하고 또 왜 준비를 해야 되는가를 깨닫게 해 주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요나서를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제 공부를 하는데 요나서를 보고 느끼는 점, 깨달았는 점이 뭐죠? 여러분 이걸 알아야 돼요. 요나는, 자, 요나는 누구냐? 요나는 하나님이 택한 이 선지자예요. 선지자는 누구죠? 하나님의 말씀을 가서 전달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사람이 뭐죠? 하나님의 뭐 어떤 사람이죠? 심부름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자기 생각을 전하는 게 아니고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심부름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목사님은 어떤 사람인가? 또 이게 이제 생각을 해야 되잖아요. 목사님도 목사님 생각을 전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뜻을 목사님이 하나님의 그 뜻을 받아서 성도들에게 전달해 주는 사람이 누구죠? 목사님이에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선지자가 있어요. 선지자가 있는데 구약에 보면은 모세도 선지자예요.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누구에게 전달했죠? 모든 사람들에게 전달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전달한 게 아니고 모든 사람들에게 다 전달했어요. 근데 에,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 백성들도 이 하나님의 말씀을 모세가 전달했는데 그것을 받아들이고 믿는 사람은 다 구원을 받았어요. 지금도 똑같아요. 그래서 구약에 있는 모세에서부터 자, 여러분들이 사무엘이라든지 모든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죠? 예레미야라든지 이사야라든지 또 예레미야라든지 요나라든지 미가라든지 나훔이라든지 하박국이라든지 이런 사람이 다 뭐죠? 선지자예요. 그러면은 자, 요셉은 누구냐? 선지자가 아닐까? 아니에요. 왜지요? 요셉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이제 요셉은 그대로 살아간 사람이에요. 이렇게 구분을. 그럼 다윗은 선지자일까 아닐까? 아니에요. 다윗은 그 시대의 왕이에요. 그 요셉도 어, 선지자는 아니에요. 그런데 자, 선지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그때 선지자가 없을 때는 누구를 통해서 전해줬느냐 하면은 족장시대라고 그래요. 그걸 족장시대, 가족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족장 시대예요. 그래서 가족 단위로 이렇게 하나님이 가족에게 말씀을 드려서 그 말씀을 통해서 전하는 거죠. 그래서 아브라함이 족장이란 말이에요. 아브라함에게 말씀을 전한 거를 아브라함이 또 누구에게 전달했죠? 바로 이삭에게 전달했어요. 또 이삭은 또 그거를 받아서 누구에게 전달했죠? 바로 야곱에게 전달했어요. 야곱은 그거를 또 누구에게? 자녀들에게 전달했는데 그거 말씀을 받은 사람이 바로 요셉이었어요. 이해가 가죠? 그래요. 근데 모세는 뭐냐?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어요. 뭐냐? 모세야, 모세야 그랬잖아요. 그죠? 아유, 직접 하나님이 모세를 불렀어요. 불러가지고 너는 네가 서 있는 곳은 거룩한 땅이니까 거기서 신발을 벗어서 어? 이렇게 거기서 이렇게 말씀을 주셨어요. 그러고 나서 그때부터 모세는 뭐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말씀을 그대로 자기에게 주고 그걸 갖다가 또 누구에게 전달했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전달했어요. 그리고 바로 왕한테 가서도 전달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애굽에서 나가게 해라. 이제 이거 모세가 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대신 가서 전달했다니까요. 뭔 소리라고 있냐? 이제 이렇게 됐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 오늘 그렇다면은 이제 뭘 여러분들이 오늘 말씀을 듣고 뭘 생각을 해야 될까? 그래서 목사는 이거를 이 설교를 한다고 하잖아요. 그죠? 설교를 하는데 설교라는 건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데 이 말씀을 듣고, 자, 그 목사는 하나님의 뭐를 하는 사람이죠? 심부름을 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데 이 설교 안 속에서 하나님이 누구에게? 나에게 주신 말씀이 있어야 돼요. 오늘 왜 목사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 말씀을 주셨지? 그거를 생각해야지 돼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 신앙생활을 잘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준우 보고 내가 그랬어요. 그 기도하는 그거 있죠? 예? 언약 기도. 그거를 쓰라고 그랬어요. 근데 그거를 목사님이 쓰라고 그런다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준우가 잊어버릴 수도 있어요. 근데 하나님이 준우, 목사님을 통해서 준우 보고 지혜 보고 그 기도, 언약 기도를 매일 한 장씩 써라. 아침 저녁으로. 그걸 계속 쓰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 거를 하나님에 관해, 관해서 말하는 거는 전부 하나님의 말씀을 대신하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 들을까 안 들을까? 들어야지 돼요. 목사님이 하는 게 아니라니까. 근데 요나에게 하나님이 이제 말씀을, 요나가 선지자로 했잖아요. 하나님이 말씀을 주셨어요. 심부름을 하라고 주셨어요. 야, 요나야, 너 저기 니느웨로 가서, 응? 그렇게 하면은 망하니까 빨리 회개하고 돌아와라. 우상숭배하지 말고 죄 짓지 말고 나쁜 짓 하지 말고 이제 복음 속에 들어 하나님 안에 들어와라 그랬어요. 그래 요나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아니 저 니느웨에 있는 사람들은 늘 막 타락하고 막 하나님 안 믿고 우상숭배하고 멋대로 죄짓고 이렇게 살았어요. 근데 요나는 그렇지 않았잖아요. 그죠? 하나님 말씀대로 살라고 막 애쓴 사람이에요. 가만히 생각하니까 기분이 나쁜 거예요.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 내가 그게 왜 가요? 저들은 죄 지었으니까 당연히 어디 가야 돼요? 멸망받아야 되고 이렇게 당연하죠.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가서 그들을 깨닫고 해서 그들도 구원받기를 원하는데, 그러니까 요나가 어떻게 했죠? 그거 가가지고 가서 가려고 하는데 가기 싫은 거야. 근데 마침 다른 쪽으로 다시스라는 쪽으로 가는 배가 딱 있는 거야. 그래서 요나가 그 배에 돈을 주고 배 사, 배표를 사가지고 다시스로 갔어요. 근데 자, 하나님을 심부름하는 사람인데 지 멋대로 살아가는 거야. 지금 지 멋대로예요. 그 성도들이 그렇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교회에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나에게 주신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붙잡고 삶에다가 적용하고 살아가야 되는데 자기 멋대로 살아가요. 그러니까 어려움이 온다 이 말이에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깨달아야 돼요. 그래서 학교에서는 공부를 대충 해도 되는 것 같지만은 교회에 와서 하나님의 말씀은 틀림없이 듣고 그 말씀을 들은 걸 가지고 삶에다가 자기에게 적용하고 삶에다가 실천을 반드시 해야지 된다 이 말입니다. 그렇지 않으니까 계속 예수 믿는 사람이 어려움이 오고 사탄에게 속아서 어려움을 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나가 어디를 갔죠? 요나가 다시스로 가가지고 가다 보니까 막 가는 도중에 가지도 않았어요. 아직 다시스까지 도착도 안 했다니까. 가는 도중에 풍랑이 일어가지고 막 배가 막 뒤집어지려고 했다니까요. 그때에 요나는 그냥 이제 얼마나 사람이 어리석은가를 봐야 돼요. 이제 그 배를 타고 배 밑에 가서 있죠. 제일 밑에 가서 그냥 잠을 잔 거야. 그 이제 다시스에 도착, 도착하기까지. 그런데 갑자기 난리가 난 거예요. 막 태풍이 불고 바람이 불어서 배가 막 뒤집어지려고 그러고 난리가 난 거예요. 사람들이 막 살려달라고 난리 칠 거 아니에요, 거기에.
그러니까 사람들이 막 큰일 나. 그런데 아이 보니까 제일 배 밑, 밑창에 있어서 어떤 사람이 쿨쿨 자고 있는단 말이야. 야, 이 사람은 지금 다 죽어가는데 잠, 자면 되냐? 지금 배가 다 뒤집으려고 막 깨웠어요. 그렇게 깨워가지고 이제 그랬더니 가만히 생각하니까 이제 깨닫는 거예요, 자기가. 아, 이거 딱 이제 이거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잖아요. 나 때문에 이렇게 됐구나. 아유, 하나님이 나를 니느웨로 가라는데 다시스로 내가 가니까 나 때문에 그러구나 깨달아서. 그래서 이제 거기에서 어려움이 오고 나서 아주 고통이 왔어요. 굉장히 이제 고통은 뭐죠? 이게 보통 고통이 아니라 죽음이 이제 앞에 와 있는 거예요. 그때 이제 이때 깨달은 거예요. 누가? 이 요나가 깨달았어요. 깨달아고 나서 그래서 아, 이거 나 때문에 막 다 이렇게 됐구나. 그래서 자기가 얘기를 했잖아요. 여러분들, 나 때문에 이렇게 됐으니까 나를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려고 했는데 내가 반대로 가니까 나 때문에 그렇다. 나를 들어서 바다에 던지면은 이 여러분들은 생명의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이렇게 이제 또 거기서도 죽음 앞에서도 뭘 했겠어요? 이제 회개하고 전도했겠죠. 그들에게 복음을 전했겠죠. 그랬더니 아니 누가 아니 그래도 그럴 수가 있냐? 사람 산 사람을 바다에 던지려니까 그래? 아니 진짜다. 진짜 나 때문에 그렇다. 그러니까 할 수 없어 되게 자기네 살려니까 자기도 원하고 하니까 그래 몇 사람이서 그냥 다리 잡고 팔 잡고 한 네 사람 다섯 사람이 들었을 거 아니야. 하나 둘 하면서 확 던졌어. 이러니까 물에 풍덩 빠지는 순간에 이만한 고기가 와가지고 그냥 요나를 삼켜버린 거야. 삼 일 동안 있었잖아요. 뱃속에서. 아, 그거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이건 성경은 사실을 기록해 놓은 거예요. 진짜라니까. 예수님도 이스라엘 백성의 유대인들이 자 표적을 달라고 그러니까 요나의 설명을 한 거예요. 구약에 있었던 거를. 그 실제라니까. 그 사람의 머리로는 이해가 돼요, 안 돼요? 있을 수 없는 얘기예요. 그런데 실제 얘기라니까. 예수님도 이거를 들어서 여러분이 성경을 읽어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다니까요. 요나의 표적밖에 보일 게 없다, 너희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니까, 예수님이. 자, 그랬더니 갑자기 그 이게 가지고 이제 삼 일 동안 뱃속에 있으니까 얼마나 답답하고 얼마나 힘들어요. 그 사람들이 얼마나 어리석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되는데 말씀을 듣지 않고 자기 멋대로 살다가 계속해서 어려움이 오는 거야. 그래가지고 막 어려움이 오고 막 죽을 만큼 되고 완전히 실패하고 완전히 고통 속에서 이제 그때 가서 하나님 바라봐요. 그래도 하나님 안 바라보는 사람이 있어요. 원망하고 불평하는 거예요.
그걸 깨달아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요나서를 공부하면서 아, 내가 왜 예수를 믿는가? 예수 믿는 게 뭔가? 예수님이 누구신가? 이거를 바르게 알아야 된다 이 말이에요. 이런 렘넌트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니느웨에 가서 이제 니느웨에 가서 삼 일 동안 뱃속에서 물고기가, 보세요. 바다를 댕기는 물고기가 얼마나 빠르고 얼마나 되겠어요. 그 죽을 고생을 하고 있다가 그냥 삼 일이 됐는데 물고기가 그냥 하나님이 역사한 거잖아요. 확 뱉어놨는데 물에 빠진 게 아니라 육지에 딱 떨어졌어요. 누가? 요나가. 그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하면은 물고기 뱃속에 삼 일 동안 하루만 있어도 소화가 다 돼 죽어야 되잖아요. 하나님이 딱 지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사자굴에 다니엘이 들어갔잖아요. 다니엘이 사자굴에 들어갔는데도 사자가 며칠 동안 굶었는데도 다니엘을 보고 슬렁슬렁 댕기고 물질 않아. 하나님이 딱 잡고 있다니까. 그, 그런 하나님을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알아야 돼요. 그거 모르고 그냥, 그냥 예수 믿는다고 하는 거예요. 꼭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 낮에 도대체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시길래 풍랑도 말씀 한마디로 잠잠할 수 있는가? 이거를 오늘 낮에 말씀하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그래서 오늘 준우가 약속을 했어요. 지난주에. 오늘은 이제 안 가고 예배 드리기로 했잖아요. 오늘 예배 제일 앞에서 드리세요. 예? 지혜도 그렇고. 그래서 오늘 말씀 잘 들어야 여러분들이 이제 예수 믿는 사람이 승리하고 성공하는 길이 나온단 말이에요. 예? 꼭 그렇게 해야 돼요. 그래서 이제 니느웨 올라갔어요. 가서 보니까 가기 싫은데 거기에 몇 명이 산다고 그랬냐면 오늘 여러분 읽어봤죠? 십이만 명이나 살아요. 그래서 가서 하루를 이제 얘기를 했어요. 하루를 여러분들 회개하고 돌아와라. 안 그러면 하나님이 이 성을 완전히 앞으로 사십 일 후에는 완전히 이 성을 다 무너뜨릴 것이다. 그러니까 요나가 하루 전부 다 하루 길 댕기면서 얘기했더니 이 사람들이 그 말을 듣고 하나님이 역사한 거죠. 그러니까 전부 다 막 왕서부터, 예? 왕서부터 막 베옷을 입고 막 잘, 잘못했다고 막 금식을 하면서 또 동물들도 밥도 안 주는 거예요. 일부러 깨닫고 이제 이렇게 하면서 그 금식을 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싹 다 막 다 잘못했다고 하나님 앞에 돌아온단 말이에요. 그 요나가 가만히 보니까 신경질이 나는 거야. 왜? 저렇게 죄 짓고 저렇게 어? 나쁜 짓 하고 이랬으면은 지옥 가야 되고 벌 받아야 되잖아요. 자기는 그렇게 살지 않은데 예수 믿는 사람이 그렇게 될 수 있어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래서 망한 거예요. 어? 자기네만 선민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네만 선민이고 다른 사람은 뭐야? 이방인은 하나님이 선택한 백성이 아니라서 저 사람들은 지옥 가도 상관없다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착각이잖아요. 그래서 요나의 뭐지요? 착각이라. 두 번째 그걸 배웠죠. 어? 아니 오늘 그 착각과 그러니까 분노라는 걸 배웠죠. 화가 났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다음에 또 이제 복음을 전했어요. 그런데 요나가 굉장히 대머리 같아. 머리가 하나도 없어, 머리에. 그런데 이제 하나님이 요나를 깨닫게 하는 방법이 그거예요. 동풍이 불었다고 하잖아요. 오늘 말씀해 보니까 동쪽에서 뜨거운 바람에 막 불고 막 안 그래도 엄청 덥잖아요. 사십 도 막 오십 도 가까이 되는데 거기다 막 뜨거운 바람이 부니까 얼마나 힘들어요. 그러니까 이제 막 회개하고 이 사람들이 어떻게 하나 하고 싹 보니까 마침 보니까 저쪽 보니까 박, 박넝쿨 하잖아요. 박. 호박 알아? 호박? 넝쿨. 그 다음에 박, 박, 박이라고 있다고. 그 넝쿨이 막 이렇게 크게 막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햇빛이 비치면 그 박넝쿨 밑에 들어가면 햇빛을 가리니까 머리가 뜨거울까 안 뜨거울까? 박, 박, 박넝쿨 밑에 들어가니까 이 그늘이 지니까 머리가 안 뜨거워. 대머리니까 지금 같으면 모자 따놨어. 지금 모자가 어디 있어? 그 당시에. 그래서 있어 이렇게 보니까 아, 하나님 그 보라고 어? 내가 가서 얘기하니까 이 사람들이 다 돌아오지 않냐고. 이 사람들은 죄 지면 지옥 가야 되자고 멸망받아야 되지 않냐고 막 이래가지고 투덜투덜하고 있는 얘기 내용이요. 그러면서 또 화를 냈다, 성을 냈다고 그랬어요. 여러분들도 그런 마음이 없는가? 이렇게 깨달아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요나서 사 장에 보니까 뭐예요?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을 내며 또 이제 그러고 또 기도를 해요. 성질 내, 화를 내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니까. 뭐라고 얘기해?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고국에 있을 자기 이제 고국에 있을 때에 이러하겠나고 말씀하지 않았나이까. 그러므로 내가 빨리 다시스로 도망하여 싸우나 주께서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 노하기를 더디하며 인애가 크시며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실 하나님을 내가 알았습니다. 이게 이렇게 막 하나님 앞에 성질 내면서 또 기도해요. 아, 이게요, 예수 믿는 사람이 이런다니까. 여러분들은 그렇게 안, 안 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고 나서 뭐죠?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내 생명을 <laughs> 자기가 자기를 죽여달래요. 아주 희한한 놈이 됐어요.
어? 내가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낫습니다 이랬어요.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이래, 네가 화내는 것이 옳은 일이냐 그게? 야 이놈아, 이렇게 하는 거야 이제 하나님이. 그러니까 요나가 성읍에 나가서 그 성읍들 동쪽에 앉아 거기서 자기를 위하여 초막을 짓고 그 성읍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 보려고 그 그늘 아래 앉았더라. 이제 그래서 이제 어떻게 되는가 하고 앉았어요. 이 초막을 지었는데 박넝쿨이 그 나와서 그 딱 덮었다 이 말이요. 자, 그러니까 뭐라고 얘기하죠? 요나를 가려, 자, 여, 하나님 여호와께서 박넝쿨을 예비하사 요나를 가리게 하셨으니 이는 그의 머리를 위하여 그늘이 지게 하며 그의 괴로움을 면하게 하려 하심이더라. 요나가 박넝쿨로 말미암아 시원하니까 굉장히 기뻐했다고 그랬어요. 예수 믿는 사람이 좀 잘 되면은 하고 안 되면은 원망하고 불평하고 이래서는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예? 아니 봐요. 십이만 명이 그 생명을 살리는 게 중요해요. 자기가 박넝쿨에서 대머리에 그 좀 시원한 게 좋아요. 이런 수준으로 있다니까. 여러분들 그렇게 안 되기를 바랍니다. 자, 하나님이 그러니까 보세요. 이제 요나를 이제 깨닫게 하기 위해서는 거예요. 벌레를 하나님이 준비해 가지고 박넝쿨 있지요. 밑에를 갉아먹게 했어. 그러니까 햇빛이 너무 뜨거우니까 박넝쿨이 어떻게 되겠어? 금방 시든다니까. 그러니까 다 찌니까 머리에 어떻게 돼? 막 이렇게 나무 갈지를 해가지고 해놨는데 그거 햇빛이 바로 쬐니까 막 뜨거워보고 또 성질 내는 거야 이게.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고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데도 이거를 모르고 현실이 좀 잘 되면은 막 할렐루야 뭐 하나님의 은혜고 또 안 되고 그러면은 원망하고 불평하고 이게 무슨 신앙이냐 이거예요. 이러지 말아라 이 말이에요. 잘 깨닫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 해가 뜰 때 하나님이 뜨거운 동풍을 예비하셨고 해는 요나의 머리에 쪼임에 요나가 혼미하여 스스로 죽기를 구하여 이르되 나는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으니다 하니라. 이제 또 이렇게 불평하고 원망해. 차라리 나를 뜨거워 죽겠으니까 내 차라리 죽여주세요 이래요. 자, 그러니까 하나님이 요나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 박넝쿨로 말미암아 성을 내는 것이 옳은 일이냐 하시니 그가 대답하되 내가 성내어 죽기까지 할지라도 옳은 일이다 하니라. <laughs> 못 깨닫고 이렇게 또 항변을 해. 하나님은 대들어. 아이고, 여러분들은 절대 그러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제 깨닫게 하느라고 또 이렇게 알려주세요. 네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재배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을 잤다가 나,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이 박넝쿨을 아꼈거든. 하물며 이 큰 성읍의 니느웨에 좌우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십이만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그래서 여러분들 친구들이 교회 다니지 않고 마귀에게 붙들려 가지고 마음대로 끌고 댕겨요. 그러다가 지옥으로 끌고 가는데 이거를 두고 가만히 놔두면 되겠냐 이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친구를 여러분이 전도할 수 없잖아요. 교회를 데리고 오기 전에 친구들을 모아놓으면은 목사님이 가고 선생님들이 가서 떡볶이 사주고 만나겠다 이 말이에요. 만나가지고 그들에게 이제 알면은 자주 만나면 마음이 열릴 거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예수님에 대해서 설명해주고 이들이 교회로 와서 사탄에게서 해방받고 죄에서 용서 안 받고 하나님 만나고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게 만드는 이런 일을 하는 게 전도란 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들 친구를 자꾸 사귀고 친구를 데리고 와라 그래도 요나처럼 말을 죽어도 안 들어? 이제 여러분들이 말 듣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어야 된다니까. 이걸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을 꼭 그렇게 하게 되기를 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왜 사람들이 교회 다니면서도 어려움을 당하고 고통을 당하고 실패하느냐, 왜 망하느냐, 이유가 뭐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바르게 틀리게 알고 해요. 바르다는 말, 반대의 말은 뭐죠? 틀리게 아는 거야. 교회를 다녔지. 그래서 바르게 알지 못해서 실패하는 거야. 그래서 바르게 알고, 이제 바르게 알고 믿으면은, 어? 바르게 알고 믿는 사람은 어떤 문제가 와도 문제가 안 되는 거예요. 왜? 예수 그리스도가 도대체 누구시길래 그러냐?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들이 정말로 답을 얻게 되기를 바랍니다. 응? 우리가 목사님이 예수님은 모든 문제 해결자예요. 모든 문제 해결해. 아멘 하고 그냥 생각을 안 하는 거야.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어, 어, 그렇죠. 하나님이래. 어, 하나님이야. 이러고 만다니까. 예수님은 창조주예요. 모든 문제 해결자예요. 해답이요. 이렇게 하면 아멘 하고 왜 해결자인지도 몰라. 그거를 아는 것을 보고, 바르게 아는 것을 보고 예수 그리스도가 정말로 사단의 권세를 어떻게 꺾었고 우리 죄를 어떻게 해결하셨고 어떻게 하나님 만나는 길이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정말로 누군지 바르게 아는 것이 중요해요. 여기에 관심이 없어요. 관심이.
이거 관심이 없고 어디에 관심이 있냐? 응답받고 하나님의 축복받는 데만 관심이 있어. 그러니까 어려움을 당하죠. 어려운 거는 바로 뭐냐? 예수 그리스도를 바르게 알고 바르게 믿으라고 하나님이 그게 어려움을 주고 고통을 허락하신 것은 하나님이 고통을 준 게 아니에요. 자기가 잘못해서 고통이 왔다니까. 어려움은 뭐죠? 자기가 잘못해서 어려움이 온 거야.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알지 못하고. 그래서 어려움을 그냥 두는 거야. 왜? 이제 뭐 때문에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얼마나 답답했을 거냐고. 죽지는 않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처럼 하나님 바라보라고. 그때는 아무 생각 안 하고 이제 하나님만 바라봐요. 그래서 또 물고기를 통해서 어, 니느웨에다가 살려놨더니 또 원망하는 거 봐. 이런 사람이 되면 안 된다 이거예요. 지혜는 잘 알아들어서 그 말이 딱 이해가 가서 하하 그렇구나, 내가 그런 사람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그렇게 될 수 쉽다 이 말이에요. 꼭 깨닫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거는 뭐가 잘 됐다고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아니고 안 됐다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건 다 틀린 거예요. 다. 잘 되든 안 되든 예수 그리스도 복음으로 행복하고 여러분들이 충분하다, 감사하다, 이게 나와야 돼요. 이거를 나오는 걸 보고 예수를 바르게 알고 믿는 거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를 바르게 알고 믿으면은 여러분들이 어떤 문제든지 문제가 해결하려고 내가 기도하는 건 그거는 여러분들 문제가 있다 이 말이에요. 그 문제가 있으면 그거 해결하려고 기도하는 거는 예수님을 잘 몰라서 하는 거예요. 그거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그리스도를 바르게 알고 바르게 믿으면은 자신도 모르게 그 문제가 해결돼요. 영적인 문제도 해결되고 다 해결된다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디다 관심을 두죠? 예수 그리스도를 바르게 알고 믿는데 모든 관심을 둬야 돼요. 여기다 생을 걸어도 돼요. 근데 사람들은 어디죠? 응답 받으려고 하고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려고 하는 데다 관심이 다 있으니까 안 되는 거야. 그게 목사님이 지금까지 신앙생활하면서 목사님은 어떤 거였냐면은 아, 전도해야지. 왜 전도하지? 그래야 부흥되지. 왜 부흥되지? 교회가 사람이 많아야 목사님이 인정도 받고 막 사람들에게 인기도 되고 이렇지요. 이러니까 안 되게 해. 그냥 그냥 내버려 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이 그걸 정말로 어려움을 깨닫고 나서 고통을 통해서 그게 아니구나. 예수 그리스도를 바르게 알면 끝이구나. 예수 그리스도를 바르게 알고 바르게 믿으면은 내 모든 문제는 하나님이 하실 것 문제지 내, 내가 해결하는 문제가 아니구나. 이렇게 여러분들이 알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이 종이를 보면은 이 여러분 요나의 두 번째 착각과 분노, 지금까지 계속 이스라엘에 착각을 했죠. 요나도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방 국가는 멸망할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이스라엘 재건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요나가 또 뭐 했다고? 원망을 했어. 하나님이 니느웨에 베푸신 긍휼과 사랑을 그걸 갖다 또 원망하고 불평했다니까. 응? 아니 박넝쿨보다 사람 생명이 귀해요? 박넝쿨이 귀해? 에? 이렇게 한다니까. 그러니까 이런 수준이 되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깨닫게 되기를 바랍니다. 음. 자, 그러니까 박, 박넝쿨 때문에 하나님께 화를 냈어요. 하나님이 니느웨 백성을 구원하심을 또 원망했어요. 하나님의 백성들이라면 깨닫는 부분이 있습니다. 복음으로 충분하다는 이거를 여러분들이 알아야 돼요. 복음에 충분하다 이 말이에요. 그걸 갖다 복음의 충분성이랬죠. 복음은 완전한 거예요. 하나님은 완전한 분, 예수 그리스도는 완전한 분이에요. 그 완전한 분을 여러분들이, 그런데 그냥 도와주세요 하나님, 내 시험 볼 때도 지혜도 주시고, 이건 틀린 거예요. 그런 기도가 아니라 그리스도를 바르게 알고 그리스도를 누리면은 지혜가 저절로 와야죠. 하나님의 능력으로 와진다니까. 이렇게 되어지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복음은 영원성이다. 영원한 게 없어지지 않는 거예요. 이 축복을 우리 렘넌트 요나서를 통하여서 회복하고 이 축복을 누리게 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 렘넌트들을 축복해 주시고 정말로 렘넌트들이 왜 공부해야 되는지, 공부보다 더 중요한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바르게 알고 믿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떤 문제도 어떤 것도 다 해결될 수 있다는 사실이 발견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